어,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스티비의 어, 용입니다. 어, 여러분은 평소에 어, 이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어떤 말, 어떤 언어들을 주, 주로 사용하십니까? 내가 쓰는 말이 누군가를 즐겁게 하거나 또 누군가를 편안하게 하거나 누군가의 힘이 되는 그런 언어들을 사용하시나요? 아니면은 내가 쓰는 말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거나 어, 힘을 들게 하는, 또 나의 말로 어려움에 처하게 하는 그런 부정의 말들을 사용하지 않는지요? 이처럼 우리가 이 일상을 살아가면서 하루하루 사용하는 이 말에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 나의 말, 말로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지만 반대로 누군가를 죽일 수도 있다는, 그래서 말은 양날을 가진 칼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하루에 쓰는 말을 가능하면 좋은 말, 긍정적인 말들을 많이 하면 좋겠죠. 자, 이처럼 일반적인 우리 일반인들이 사용하는 일상 언어도 이렇게 중요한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렇다면 대통령이 사용하는 대통령의 언어는 어떻겠습니까? 대통령의 언어는 일반인들이 쓰는 언어보다 더 무게감이 있어야 될 거고 중심이 있어야 될 거고 중요할 겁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은 한 나라를 대표하는 가장 먼저 되는 리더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리더인 대통령의 언어, 대통령의 언어는 전 세계 각국에 집중을 받습니다. 스포트라이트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은 말 한마디라도 정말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뭐 사석, 사석에서는 편하게 할 수 있다? 글쎄요, 물론 뭐, 뭐 잠을 잘 때, 뭐 취침을 할 때, 침소에서는 그래도 뭐 편하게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대통령은 걸어다니는 모든 그 시간, 시 공간이 어, 국정을 운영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대통령은 말을 정말 조심해서 꺼내야 된다는 얘기죠. 어, 최근에 어, 우리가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대통령의 비속어 논란이 있지 않습니까? 이 얘기를 사실 어, 해도 되나? 좀 고민했는데 그것을 뭐 있는 사실을 얘기하는 게 잘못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얘기를 한다면은 어, 평소에 이 대통령이라는 이 대토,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사람, 이 인물이 어, 어떤 언행 습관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어, 여실없이 보여주는 그런 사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윤석열 대통령도 이 대통령이라는 이 직무, 또 정치를 처음 접하지만 어, 검찰총장이라는 자리에 있으면서 또 이 검사의 일들 하면서 많은 리더십을 경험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좀, 어, 부적절한 좋지 않은 그런 가십거리에 자꾸, 어, 휘말린다는 거는 평소에 이 사람의, 윤석열이라는 사람의 언행에서 그런 것들이 반복되었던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사태가 일어나면서 어, 그렇잖아요. 이준석 전 대표가 얘기했던 윤석열 대통령이 나에게 엑스엑스라고 얘기했다라는 이 얘기를 해서 처음엔 다들 에이 설마 대통령이 그랬겠어? 아닐 거야 했는데 이번 사태가 생기니까 어? 그럼 이준석 전 대표가 얘기했던 그 얘기가 납득이 되네? 이렇게 시작되기 시작하는 거죠. 음. 사실 말 실수를 할 수 있죠. 근데 그 말 실수를 한 이후에 이 방송에 노출되었을 때 난 이후에 대처가 잘못됐다는 거죠. 대처가. 예. 왜냐면 사실 그렇습니다. 대통령은 한 나라의 최고의 리더십은 맞습니다. 하지만 온전한 뭐요? 사람은 아니란 겁니다. 예. 완벽한 도덕적인 사람. 대통령이 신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신은 아니기 때문에 실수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실수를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이 국민들이 이 대통령의 이런 논란을 가지고 그 이후에 아 그래도 이 대토, 대통령이 어, 잘 대처를 하는구나. 한 번 더 우리가 믿고 한번 따라보자. 이렇게 응원을 해보자 라고 할 수 있을 건데 대처가 너무 잘못된 겁니다. 뭐 대다수의 국민들이 어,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기정된 사실이거든요. 근데 그 사실을 계속 뭐, 뭐 날리면 뭐 아말림은 뭐 안 했다 자꾸 이렇게 어, 이상한 그런 말들로 이렇게 덮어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 사태는 점점 점입가경이 된 거죠. 수습할 수가 없게 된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계속 해명을 해야 되고 결국에는 이 엠비씨라는 이 얼, 언론 방송사에 어, 항의까지 하는 그런 해프닝까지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 제가 뭐 깊이 있게 정치적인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 그런 어, 이슈 시사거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저의 생각을 또 이야기하고 나눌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오늘 어, 정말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내 봅니다. 저는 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또 이 청년으로서 우리나라가 정말 미래로 나아가는데 잘 됐으면 좋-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대통령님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의 언어, 대통령의 언행을 모든 국민 또 전 세계가 함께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도 어, 여러 이런 사태들을 계기로 해서 좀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좀 국민들의 소리에 귀를 좀 기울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렇고 이 영- 영상을 보시는 우리 어, 구독자님들도 오늘 내가 하루 살아가는데 나의 언어는 어떤가, 나의 말은, 나의 언행은 누군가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도 한번 더 우리도 한번 돌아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